영어 문장의 번역을 배우려면 일정 수준에 도달하기까지 훈련이 필요합니다. 최종 목표는 우리말 책을 읽듯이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은 체계적인 번역 훈련을 통해 정확한 번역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 과정이 바로 아래의 5단계입니다. 불과 2, 3개월 안에 익힐 수 있는 어렵지 않은 패턴 과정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영어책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번역의 스피드를 끌어올려서 우리말처럼 읽으면서 이해하여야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리스닝 훈련도 되죠. 영어 듣기도 결국 빠른 번역 과정이므로 독해 속도가 듣기와 같은 속도에 도달하면 저절로 귀에 들리게 됩니다. 물론 아는 만큼만 들리지 모르는 말이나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들릴 리 만무하겠죠. 절대로 귀가 저절로 뚫리지 않으니 그런 허황된 영어 광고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5단계 중 첫 번째 단계는 모든 문장을 각각의 단문장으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5형식에 해당하는 문장을 구성하는 가장 최소한의 단위로 분리합니다. 특히 복문장의 경우 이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것이며 특히 동사의 시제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5형식 중 하나가 될 것이며 이는 각각 단어의 성격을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영어는 한 단어가 순서 위치에 따라 다양하게 품사가 변하기 때문이죠. 네 번째 단계는 복문장의 경우 분리된 각각의 단문장 간의 관계를 정확하게 규명하여야 합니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복문장으로 연결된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직역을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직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의역을 해야 정확한 번역이 됩니다. 적당히 의역을 하면 엉터리 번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뿐만 아니라 영어 고유 개념과 영어식 사고방식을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이상과 같이 5단계 훈련을 통해 영어 번역의 과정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단문장 번역의 첫 번째 단계는 모든 문장을 각각의 단문장으로 분리합니다. 이렇게 분리하는 것만으로도 영어가 훨씬 쉬워지죠. 그리고 큰 소리로 읽습니다. 큰 소리로 읽어야 영어에 필요한 입과 주변의 근육이 발달합니다. 영어 발음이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겠죠. 읽어볼까요? What am I supposed to do with love I have for you? Am I supposed to let it live until you are ready to forgive? Am I supposed to pretend till you want me back again? What am I supposed to do till then? How am I supposed to feel? Should I think that you love me still? Or am I supposed to act just like you never come back? Honey, am I supposed to be your friend? Will we ever meet again, darling? What am I supposed to do till then? What am I supposed to say if by chance we meet someday? Am I supposed to talk a while or turn my head and walk home by? This heartache can never end till you are in my arms again. What am I supposed to do till then? What would I do till then? 단문장 번역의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고 동사의 시제를 파악합니다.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것만으로도 번역의 반이 해결되죠. 그리고 동사의 시제는 우리말 시제와 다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문장의 직역은 나는 상상하는 상태야. 의역을 하면 난 뭐라고 생각해? 미국에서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죠. 여기서 시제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동사는 종류가 네 가지가 있죠. 현재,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그래서 현재 분사는 ing를 붙여서 동작 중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현재 진행형이 아닙니다. 이름이 잘못 붙여져 있어요. 시제는 앞에 있는 비동사나 다른 것이 결정하죠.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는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보다 그 지속되고 있는 상태가 약간 깁니다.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는 지금 동작 중인 상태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보다 좀 더 길게 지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 분사는 형용사가 아니고 동사의 형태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She is going. 현재 분사죠. 그녀는 지금 가고 있는 중이야. She is gone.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죠. 그녀가 사라졌어. 얼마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지만 가는 중이보다는 훨씬 더 긴 상태죠. She has gone. 그녀는 가버렸어. 이미 가버린 상태니까 적어도 하루 이상은 됐겠죠. 그래서 영어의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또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에 따라서 표현 방법이 많이 다릅니다. 우리는 과거 분사가 없기 때문에 우리말로서는 이해하기가 참 힘든 부분입니다. 단문장 번역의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문장의 형식이라는 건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를 의미하는데, 그것을 파악함으로써 보어인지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 보어인지를 구분할 수 있고, 이것에 따라서 단어의 품사가 결정됩니다. 영어는 단어의 위치에 따라서 품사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to do는 비동사 플러스 supposed의 목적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3형식입니다. 이 문장은 회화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문장인데, 예를 들면 I am supposed to see a movie tonight. 그러면 오늘 밤에 영화 하나 보려는 생각을 해. 즉 오늘 밤에 영화 하나 보려고 그래. What are we supposed to do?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 우리 뭘 해야 하는 거지? 이렇게 대화하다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아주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단문장 번역의 두 번째 단계, 주어와 동사를 찾고 동사의 시제를 파악합니다. 이 문장은 앞에 배운 것과 주어와 동사 같기 때문에 설명은 안 하고 좀 더 다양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랑 오늘 무엇을 해야 좋을까? What am I supposed to do with you today? 이걸로 뭘 하지? What am I supposed to do with this? 오늘은 내가 보스야. 즉, 오늘 내가 낼게. I'm supposed to be a boss today. 시제는 현재죠. 16가지 중에 1번입니다.
단문장 번역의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이 문장 역시 to feel이 목적어로 온 거죠. 즉 삼형식이죠. To feel의 목적어는 당연히 필요한데 뭐가 필요할까요? 명사일까요? 형용사일까요? 그때그때 경우가 다른데 여기서는 how가 목적어로 왔습니다. 그래서 맨 앞에 의문문으로 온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How are you supposed to feel? 어떤 느낌이 온다고 생각해? How am I supposed to feel? 내가 어떻게 느껴야 되는 거지? 문장은 삼형식입니다. 단문장 번역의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고 동사의 시제를 파악합니다. 주어 동사는 앞에서 배운 문장과 동일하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대신 본문에 있는 문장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I'm supposed to talk a while. 잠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I'm supposed to turn my head and to walk home by myself. 머리를 돌려서 혼자 집으로 걸어가야 된다고 생각해. 머리를 돌리는 것과 걸어가는 건 하나의 연결된 동작이죠. 그래서 두 번째 to는 생략하고 walk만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돌려서 집으로 가는 거니까 푸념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혼자 가기 때문에 myself는 가사에서 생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장을 합하면 I'm supposed to talk a while or turn my head and walk home by, 이렇게 문장을 가사에서 사용한 것입니다. 시제는 현재형이니까 1번이죠. 단문장 번역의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이 문장에서 목적어는 크게 보면 두 가지죠. To talk와 or. 그렇지 않으면 turn and walk. 돌아서 가는 거기, 걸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크게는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turn과 walk는 하나의 연결된 동작이죠. 그래서 전부 to를 생략한 겁니다. Walk to home, walk home 둘 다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home은 품사가 부사도 되고 명사가 되기도 되기 때문이죠. 부사가 된다는 얘기는 이미 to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to를 사용하지 않겠죠. 가능하면 짧게 말하는 것이 언어의 성질이죠. 문장의 오형식의 중요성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영어에서 오형식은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를 의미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오형식에 해당하지 않는 단어들은 전부 오형식 뒤에 나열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안에도 나열하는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나중에 기회 있을 때 설명하기로 하고, 일단 오형식은 단어를 나열하는 그 순서를 의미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영어 문장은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에 의해서 또 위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즉, 그 이야기는 단어의 순서와 위치가 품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품사를 모르면 사전에서 단어를 찾을 수가 없죠. 워낙 많은 뜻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뜻을 선택해서 사용할 것인가 하는 것은 품사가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영작할 때도 어떻게 영작을 할 것인가, 즉 단어를 나열하는 그 순서와 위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바로 그게 영작의 기술에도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번역의 4단계는 복문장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복문장이란 두 개 이상의 문장이 구성되어서 한 개의 문장을 갖는 형태인데, 그렇다면 분명 문장과 문장 사이에 어떤 관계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팝송 영어 강의 복문장 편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강의 코드는 HPS NB로 나가는 게 복문장 편인데, 이건 별도의 과정에서 자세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단문장 번역의 마지막 단계인 다섯 번째입니다. 먼저 우리말을 영어의 형식 순으로 나열하면서 직역을 하고 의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정확한 번역이 될 뿐만 아니라 영어식 사고방식이나 개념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영작을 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죠. 잘못하면 콩글리시가 돼서 우리말 그대로 번역을 하면 미국 사람들이나 영국 사람들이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 거죠. What am I supposed to do till then? 직역을 하면 무엇을 난 상상하죠? 그때까지. 의역을 하면 그때까지 무엇을 하고 있어야 좋을까요? 두 번째 문장, How am I supposed to feel? 어떻게 상상을 하나요? 느끼는 것을. 의역을 하면 내가 어떻게 느껴야 하는 걸까요? 세 번째 문장, Am I supposed to talk a while or turn my head and walk home by? 내가 생각하는 건가요? 잠깐 말하는 걸. 아니면 머리를 돌려 혼자서 집으로 걸어가야 하는 것을. 의역을 하면 잠깐 말할 수 있을지 아니면 머리를 돌려 집으로 혼자 가야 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네, 이렇게 직역을 하고 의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